그러니까 왜 인터뷰를 방해해? <laughs> 이거 되고 있는 거 맞아? 안 받아줘. 난 되게 열심히 해주고 있는데.
그래.
아, 진짜 싫어.
자기소개를 해주시죠.
아유, 어디 봐야 돼요? 그냥 자연스럽게? 이거 봐야 돼?
카메라를 보는 게 부담스러우면은 나를 봐도 돼.
네.
나를 봐도 돼. 나를 봐, 나를 봐, 나를 봐, 나를 봐, 나를 봐도 돼. 나를 봐도 돼.
네, 저는 독립출판에서 가랑비 메이커라는 이름으로 2년 정도 활동하고 있는 인디 작가입니다.
와. 굉장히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어요. 브런치도 하시고 책도 내시고 사진도 좀 찍으시는 것 같고 간헐적으로 이제 촬영 같은 것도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너무 많이 활동을 하는 것에 있어서 좀 힘들잖아요? 괜찮아요?
체력 외에는 솔직히 힘들지 않았던 것 같아요. 워낙 사람 만나는 것도 좋아하고 일 벌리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요즘에 운동도 많이 하고 있고 밥도 세 끼를 꼭 먹으려고.
좀 버거워서 어떤 거 하나는 포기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지 않아요?
저는 근데 좀 변태 같을 수 있는데 아프고 힘들고 병나고 이러면 그때 더 뭔가 살아있다는 느낌?
네.
뭔가 그런 생의 의지라고 해야 되나? 뭔가 오기가 더 생겨요. 뭔가 아프면 내가 이렇게 아파도 불구하고 이거 다 끝냈어. 약간 이런 쾌감?
성취감.
네.
되게 많은 활동을 하잖아요.
네.
그 활동들 중에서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하는 분야는 뭐예요?
글 쓰는 거, 책 쓰는 거예요. 당연한 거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책, 영화를 보고 사진을 찍고 그림도 요즘 그리기 시작했는데 그런 것들도 다 내가 어떻게 하면 글을 표현할 때 효과적으로 더 표현할 수 있을까?
표현 방법을 다양하게 하고 싶다.
네. 그래서 사실은 지금 영화 시나리오도 쓰고 있어요.
진짜 많이 한다.
진짜 열심히 같아. 나 좀 반성해야겠다.
아니요.
신발 사이즈가 몇이에요?
나 근데 이거 되게 예민한 거거든요. 40이에요. 발 좀 커요.
왜 발 커서?
이게 좀 컴플렉스예요.
근데 키도 크시잖아요.
키 작은 구두 신었어.
큰 거예요, 그거.
<laughs> 남의 키를 정해줘!
아, 가영씨 엄청 큰 거야.
가볍게 던진 거예요.
그렇구만.
취미 생활 같은 것도 해요. 워낙에 바쁘게 사시니까.
근데 그게 취미가 돼요. 사진 <laughs> 찍는 거나 그림 그리는 거나 글 쓰는 거? 취미랑 특기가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네, 아니면 취미가 새로운 게 있으면 요가하는 거나 스쿼트 하는 거,
특기도?
그 와중에 그것도 해요?
<laughs> 그런 거 땀 흘리는 거 이런 거?
아, 땀 흘리는 게 취미야?
일요일에는 뭐
나 진짜 열심히 살아야겠다.
아니!
그러면 연애할 시간은
연애 전쟁 중에서도 이게 사랑이 꽃피는데 연애 시간이 몇 겠나요?
아, 그쵸? 가영 씨 이상형이 그럼 어떻게 돼요?
나 이런 질문일 줄 몰라. 얼굴보다는 목소리가 훨씬 중요하고, 아니요.
목소리가 하이톤?
그러니까 목소리가 엄청 중요하기보다는 약간 말투?
감미로운.
야, 뭐 했냐? 뭐 어쩌고냐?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것보다 뭐 했어? 약간 이런 식의 되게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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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아닌 것 같아.
왜 귀에서 고름 나오는 것 같아.
그런 거?
<laughs> 본인이 글을 쓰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뭐예요?
너무 내 감정에 취해 있지 않는 거. 그래서 좀 덜어내려고 많이 좀 그러는 것 같아요. 뭐지? 좀 제가 안 좋아하는 글들이 좀 그런 거예요. 뭔가 자기 감정에 취해가지고 막 너무 슬픈 걸 너무 슬프게 쓰는 거랑 내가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막 이렇게 너무 사랑이고 너무 핑크빛이고 막 이런 거나 너무 까만색이고 이런 거 솔직히 저는 매력이 없다고 제가 느껴요. 저의 취향에서는. 그래서
네 책임은 내 책임인가?
네?
너무 어둡고 너무 밝고.
아니, 나는 내 책이라고 생각 안 했는데.
아,
형 책일 거라고는 생각했어. 사랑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거.
아니에요.
<laughs> 본인이 생각했을 때 사람들이 가랑비 메이커의 글을 왜 좋아할까요?
저도 그냥 신기한 것 같아요. 그냥 왜지? 근데 저 혹시 그런 메일 자주 받으세요? 막 책에 대한 감상평? 어떤 분이 거기다 이렇게 쓰셨더라고요. 막 담백하고 그냥 계속 생각해보고 싶고 다시 읽고 싶어지는 책이어서 그게 약간 정도가 있는 글인 것 같다. 그런 이유가 있을 수도 있고 뭐 그런 거? 자기가 이해할 수 있는 틈을 준다고 하던데 거기 <laughs> 생각을 더 입힐 수 있게 해준다고. 그 표정이 자꾸 그러니까 말을 막 하는데 막 약간 좀 어쩌고 너가 막 <laughs> 이런 표정으로.
<coughs> 아니, 재채기 하려고 했는데 말을 계속 하고 있으니까. 아니야, 아니야. 재채기를 하고 싶은데.
아, 그런 거죠?
<laughs>
그러니까 왜 인터뷰를 방해해? <laughs> 이거 되고 있는 거 맞아요? <laughs> 안 받아줘. 난 되게 열심히 해주고 있는데. 아, 진짜 싫어. 아, 짜증나.
본인은 앞으로 어떤 사람이 되고 싶어요?
저는 30 되기 전에 제 작업실을 꼭 갖고 싶어요. 그래서 그 작업실에서 뭔가 제 책을 읽은 사람이어도 좋고 제 책을 안 읽은 사람이어도 좋고 저를 모르는 사람도 좋은데 그런 사람들 와서 무슨 얘기를 해도 그냥 좀 잘 들어줄 수 있는 사람? 그런 걸 해주고 싶어요.
그럼 작업실 아니고 상담소 아닌가요?
그러니까 작업실인데 놀러 와서 예약을 해서 뭐 얘기를 하고 이렇게.
아, 예약을 해서 놀러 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이렇게 다 그 공간에 대해서 이름도 정해놓고 위치도 정해놓고 그냥 계속 상상을 하고 꿈에서 가끔씩 손님을 받아서 아 이런 고민도 들어주고.
손님이 돈도 받을 거네, 그럼?
아니 제가 알아서 할게요.
손님이. 아, 네.
<laughs> 저도 먹고 살아야 되지 않겠어요?
네네. 아, 네네네. 그래요, 그래요.
그러니까 왜 인터뷰를 방해해? <laughs> 이거 되고 있는 거 맞아요? 그러니까 안 받아줘. 난 되게 열심히 해주고 있는데. 아 진짜 싫어. 아 짜증나.
우리 프로에 고정 코너가 하나 있어요.
네.
이거 내가 말 안 했던 것 같아.
뭐야?
본인의 가장 신작을 본인이 직접 리뷰를 하는 거거든요.
아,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가랑비 씨의 경우에는 가장 신작인 이제 언젠가머물렀고어느틈에놓쳐버린 이 책을 본인이 직접 리뷰를 하시면 되는데,
저 사진 찍어주세요. 하늘. 블로그에 올려야 돼요. 일단 제 책은 장면집이라는 약간 없는 장르가 짜증나. 아, 진짜 너무 싫어. 아, 왜 그래요? 하지 말래.
수고하셨고요.
이거 하나만 얘기할게요. 저 오늘 좀 짜증나는 일 있었어요.
왜요?
이거 편집해줄 거예요?
네, 네.
아니, 아.
우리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우리 책임감 이거 어떻게 될 것 같은지, 몇 화까지만 할 수 있을 것 같은지.
지금 촬영을 해봤잖아. 이 편집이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우리도 그건 모르니까 인터뷰를 해본 결과 이 사람들 불안하다, 뭐 약간 이러한 거라던가 우리 어떻게 될까?
잠깐 나가 카메라만 돌게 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